찬송가 오백삼십일 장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부르시네. 사랑의 햇빛을 왜 안 받고 점점 더 멀리 가나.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고달파 지친 자 쉬라시네, 쉬라시네, 쉬라시네. 무거운 짐진 자 다 나오라, 쉬게 해주시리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께서 지금도 기다리네, 기다리네, 기다리네. 죄짐을 가지고 다 나오라, 어서 주 앞에 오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님의 소리를 들어보라, 들어보라, 들어보라. 그 이름 믿는 자 복받으래, 어서 곧 일어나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사월 이십칠일 주일자 아가서 오 장 이 절로 육 장 삼 절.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마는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매 내 마음이 움직여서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장에 떨어지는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겉옷을 벗겨 가졌도다. 예루살렘 딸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내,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낫다고 하려무나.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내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어 많은 사람 가운데 뛰어나는구나. 뛰어나구나. 머리는 순금 같고 머리털은 고불고불하고 까마귀 같게 검구나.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데 우유로 씻은 듯하고 아름답게도 박혔구나. 뺨은 향기로운 꽃밭 같고 향기로운 풀 언덕과도 같고 입술은 백합화 같고 몰약의 즙이 뚝뚝 떨어지는구나. 손은 황옥을 물린 황금 노리개 같고 몸은 아로새긴 상아에 청옥을 입힌 듯하구나. 다리는 순금 받침에 세운 화반석 기둥 같고 생김새는 레바논 같으며 백향목처럼 보기 좋고 입은 심히 달콤하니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로다. 여자들 가운데에서 어여쁜 자야, 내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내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아갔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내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그 양떼를 먹이는도다.
위기 후에 깊어진 사랑. 아, 밤늦은 시각에 문을 열어달라는 남편의 목소리를 듣고도 여인은 곧바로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뒤늦게 문을 열었을 때 남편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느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느님은 자랑할 만한 우리의 연인이십니다. 친구들은 남편이 어떤 사람이기에 그렇게 애타게 찾느냐고 묻습니다. 이에 여인은 남편의 아름다운 모습을 자세히 묘사하며 가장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사람이라고 자랑합니다. 주님을 모르는 사람은 우리가 왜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는지 모릅니다. 주님의 사역과 성품을 아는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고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남편의 매력을 자랑한 여인처럼 나의 연인이자 신랑 되시는 주님의 아름다움을 자랑할 수 있습니까? 아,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무슨 일인지 남편의 귀가가 늦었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여러 애칭으로 부르면서 밤이슬에 흠뻑 젖었으니 빨리 문을 열어달라고 부탁합니다. 이전 같으면 남편의 목소리에 즉각 반응했을 아내가 잠자리에서 뭉그적거립니다. 옷을 꺼내 입고 발에 흙을 묻히기 싫다는 이유로 문 열기를 지체합니다. 남편이 문을 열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것을 보자 그제서야 마음이 바뀝니다. 급히 향수를 몸에 뿌리고 문을 엽니다. 그러나 남편이 보이지 않습니다. 뒤늦게 애타게 불러보지만 남편은 듣지 못합니다. 익숙한 관계라고 권태롭게 여기면 사랑이 시듭니다. 익숙한 관계라도 소중히 여기고 세심히 가꾸어야 신선한 사랑 내음을 맡을 수 있습니다. 아내를 사랑하는 남편은 아내를 사랑 아내 아내는 사랑하는 남편을 찾기 위해 나섭니다. 미친 사람처럼 보여도 개의치 않고 몸이 상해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에게 자기 남편을 보면 자기가 상사병에 걸렸음을 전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관계를 회복하고 사랑을 되찾기 위한 아내의 의지는 강력합니다. 친구들이 남편 찾는 것을 돕겠다고 했는데 여자는 남편이 이미 돌아와 자신과 사랑을 나누고 있다고 말합니다. 두 사람이 사랑을 회복한 과정은 나오지 않지만 아내가 상호 소속을 고백하면서도 자신을 앞세웠던 이전과 달리 남편을 앞세우는 걸 보면 아내의 사랑이 더 깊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의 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치명적인 문제가 아니라면 그 문제는 사랑을 끝낼 이유가 아니라 사랑을 키워야 할 이유이지 않을까요? 주여, 사랑의 관계를 아름답게 가꾸고 관계에 찾아오는 문제를 해결하는 지혜를 주소서. 뭐 부부생활 가운데에서 어, 있을 수 있는 일을 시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이 아가라는 이 성경이 결국 솔로몬의 노래인데, 예, Song of Solomon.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부부생활 가운데에서 서로가 사랑을 하면서도 어, 약간의 권태감이 있을 때가 있고, 또 그럴 때 아, 서로가 다시 아, 사랑을 되찾고자 하는 그러한 노력 속에서 생기는 에피소드들이 표현된 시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뭐 너무 시적으로 표현해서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그 시대에 눈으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동물, 식물, 뭐 사물에 대해서 아름다운 것들을 다 긁어 모아서 그런 것들을 상대방, 배우자의 특정 부분처럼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죠. 하여간 이쁘다 이거죠. 예. 이쁩니다. 아내가 이쁘고 남편이 멋있습니다. 예. 그게 항상 어, 사랑이 정상적인 부부의 상황이죠. 근데 가끔은 이제 사랑하기를 주저할 때가 있어요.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무슨 영문인지 하여간 뭐 문 열어달라고 하는데 문 안 열어줘요. 네. 그래서 어, 뭐 그럴 수 있죠. 사랑이 뭐 항상 한결같은가요? 열정이 식을, 식을 수 있어요. 아, 그런데 양쪽이 같이 낙심할 때가 가장 문제인 것 같아요. 한쪽은 성실하고 한쪽은 좀 빌, 불성실할 때는 그래도 한쪽이 성실하니까 어느 정도 가는데 양쪽이 다 불성실해질 때는 뭐 아주 힘들어지죠. 아주 심하면 이제 이혼까지 가고. 아, 어쨌든 한쪽이 불성실하게 된 거는 위기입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아내가 남편으로부터 세레나데 비슷한 그런 절규에 가까운 호소를 듣죠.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 이렇게 문을 열어줘! 이렇게. <laughs> 제가 요 부분을 제가 노래로 만든 것도 있죠. 근데 아내가 문을 안 열어줘요. 남편이 늦게 왔다 이거죠. 예. 나 이미 자고 있어. <laughs> 그러면서 문을 안 열어줘요. 남편이 문틈 사이로 손을 넣어서 닫힌 문을 열으려고 안간힘을 쓰는 순간 아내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문을 열어주는데 엥? 남편이 없어. 포기하고 어디 갔지? 그래서 내 남편 어디 갔나 하면서 또 시내를 막 헤매는 여인의 모습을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재밌죠? 예, 서로 이렇게 땡기고 밀고 재밌습니다. 아, 빨리 문 열어줄걸. 어, 내 남편 도망갔으면 어떡하지? 예, 그런 두려움과 위기감을 가지고 황급하게 나옵니다. 겉옷만 걸친 채 이 골목 저 골목 막 헤매고 소리칩니다. 내 남편 어디 있어요? 네, 파수꾼들이 어, 미친 여자네 뭐 이러고 그렇게 아, 고난을 겪어서 나중에 다시 만납니다.
뭐 어떻게 해서 남편을 찾았는지는 안 나오지만 여하튼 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아가서를 통해서 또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항상 우리가 아, 잘 받아주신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그런 것 같지가 않아요. 하나님도 삐질 때가 있다 이거죠. 예. 우리가 가끔은 사실은 종종 하나님한테 컴플레인을 많이 합니다. 예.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니까 항상 받아주실 거야 라는 이상한 믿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원망도 많이 하고 하나님 욕도 하고 막 그래요. 하나님 싫어하는 거 뻔히 아는데 막 저지르고. 근데 하나님도 감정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런 우리를 항상 받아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잃어버릴 수 있지 않은가? 그런 것들을 아마 좀 시적으로 표현한 것 같아요. 여기 본문에서 여인은 예루살렘 여인들에게도 자기 남편을 찾아달라고 부탁을 하는데요. 예루살렘 여인들이 야, 너의 사랑이 다른 사랑과 무엇이 다르게 그렇게 열심으로 찾냐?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을 때 이 여인이 내 남편은 말이지 하면서 남편 자랑을 쫙 늘어놓습니다. 얼마나 내 남편이 눈부시고 빛나는 외모와 달콤한 사랑을 가진 사람인지 쭉 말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대목이 됩니다. 자랑할 만한 사람이 있으면 자랑을 하게 되잖아요. 네, 저는 결혼 초기에 아내 자랑을 동료 전도사나 이제 이웃 친구들한테 많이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뭐 아내 자랑하는 남자가 좀 바보라고 그런 말도 있는데, 뭐 자랑이라기보다는 칭찬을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뭐 나 결혼 잘했어 뭐 이런 식으로 자랑을 뽐내는 것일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이제 남성 우월주의, 남성 중심주의 사회에서는 아내 자랑하는 남자는 좀 쪼다갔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기도 하는데, 그래도 뭐 자랑할 만하니까 자랑을 했겠죠. 네. 부부가 항상 보면 자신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사람하고 만나잖아요. 내게 없는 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매력을 느끼잖아요. 뭐 다 그런 건 아닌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완벽한 가정을 이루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부부생활 삼십 년이 넘었지만 아, 위기가 왜 없었겠습니까? 서로 소원해진 상태가 있었고 서로 무심하진 않았지만 서로에게 너무 아쉬웠던 적도 많이 있었고 돌이켜보면 아찔한 순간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그래도 아주 극한 상황까지 가지 않고 이제까지 온 거는 하나님 덕분이다 라는 말밖에 할 수가 없겠네요. 여하튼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보면 위기 후에 사랑은 더 깊어졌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가장 좋은 거는 위기 없이 계속 깊어지는 사랑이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 위기라는 게요, 너무 힘들거든요. 아픈 상처로 남아요. 아픈 기억으로 남습니다. 그냥 끝까지 쭉 사랑하면서 살면 참 좋겠어요. 부부관계도 그렇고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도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전보다 더 사랑하시는, 날마다 날마다 이전보다 더 사랑하리 고백하시고 실천하시는 주님의 사람, 주님의 신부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